윈도우 11에서는 설정 메뉴를 통해 시스템에 사용할 수 있는 글꼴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작 버튼을 누르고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키보드에서 윈도우 키와 I를 함께 눌러 설정 창을 엽니다. 설정 창이 열리면 왼쪽 메뉴에서 개인 설정을 선택하고 오른쪽 항목 목록 중에서 글꼴 메뉴를 찾아 클릭합니다. 이 화면에서는 현재 사용자의 디바이스에 설치된 모든 글꼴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글꼴을 추가하고 싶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글꼴 화면 상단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더 많은 글꼴 가져오기를 선택하여 스토어로 이동합니다. 원하는 글꼴을 선택한 후 가져오기 또는 구매를 눌러 자동으로 다운로드 및 설치를 진행합니다. 두 번째는 글꼴 파일을 직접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다운로드한 TTF 또는 OTF 형태의 글꼴 파일을 글꼴 설정 화면 상단의 점선 영역으로 끌어다 놓으면 글꼴이 시스템에 바로 추가됩니다. 반대로 설치된 글꼴을 제거하고 싶다면 글꼴 목록에서 제거를 원하는 글꼴을 선택하고 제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윈도우 11에서 글꼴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